세상 이야기입니다. 윤동주의 대학 시절 중 졸업반 시절을 이야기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전까지의 상황인 1938년부터 1940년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이슈는 신사참배, 조선어 교육, 창씨 개명입니다. 이 세 가지 이슈는 한국인들의 자존심을 완전히 꺾기 위한 정책, 민족 말살 정책이었습니다. 민족을 지우려는 시도였습니다. 신사참배를 끝까지 저항한 세력은 기독교 세력입니다. 불교는 저항 자체가 없는 셈이었고 일본 불교 종파들이 이미 조선에 많이 들어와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나마 기독교 학교와 일선 교회들이 저항을 계속했습니다. 기독교 학교들은 신사참배를 거부하기 위하여 학교를 폐교하고 선생들은 학교에서 쫓겨나면서까지 저항했습니다. 그러나 교단의 수뇌부들은 다른 결정을 합니다. 제일 먼저 고개를 숙인 것은 카톨릭 교회였습니다. 한국 카톨릭 교회는 지금은 진보적인 경향이 조금 있지만 예전에는 독립운동에 뛰어드는 것 자체를 신자들에게 불허할 정도로 권력지향적이었습니다. 이는 교황청부터 그랬습니다. 세계 2차 대전 당시 취했던 교황청의 태도는 지금도 비난받고 있습니다. 독일과 이탈리아 정권에 대해서 침묵을 지켰고 그들의 행위를 도운 증거까지 있습니다. 이탈리아와 동맹관계인 일본에 대해 교황청은 예상할 만한 태도를 취합니다. 1936년 모든 교회에 신사참배를 거부하지 말라는 통보를 내립니다. 같은 해 개신교의 저항대호가 깨집니다. 감리교가 신사참배를 결의합니다. 2년을 버틴 후 윤동주가 다녔던 장로교도 그가 대학 1학년생 때인 1938년에 신사참배를 결의합니다. 이 결의로 미국 장로교회와의 연결이 완전히 끊어집니다. 그리고 1939년부터 시작해서 1940년이 되면서 신사참배는 거의 대부분의 개신교 교회와 학교에서 실시됩니다. 물론 소수의 성직자들과 신자들이 신사참배를 계속 거부했으며 목숨을 바치기도 했습니다. 조선어 교육의 경우 1938년 제3차 조선교육령에 의하여 교육과정에서 조선어가 완전히 배제되고 학교에서 조선어 사용이 금지됩니다. 동시에 조선 역사에 대한 내용도 일본사 내에 포함되게 됩니다. 1940년 8월에는 조선어를 사용하던 동아일보와 조선일보가 폐간됩니다.
창씨 개명은 1939년에 공포되었고 1940년 2월 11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해 9월에 이르면 전 국민의 80%가 창씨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창씨 개명은 창씨하는 행위와 개명하는 행위가 따로 있습니다. 창씨는 일본식으로 성을 고치는 것이고 개명은 이름까지 일본식으로 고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창씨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름까지 개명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이름도 유명한 이광수가 그랬습니다. 이광수는 가야마 미츠로로 성을 완전히 바꾸고 광수에서 뒷글자를 일본 남자들의 이름에 주로 붙는 랑자로 바꾸었습니다. 송병주는 노다해 이치로라는 완전히 다른 이름을 만들었습니다. 창씨가 빠르게 진행된 것은 우리나라 성씨가 독특하기 때문입니다. 일본은 다양한 성씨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씨가 큰 그룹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성씨의 중심 가문이 창씨를 하면 해당하는 성씨 가문 모두가 창씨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호적에 불일치가 생겨 신원 확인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일본 당국도 이 점을 노렸습니다. 전주 이씨 가문이 창씨를 하면 호적에 있는 모든 가문이 어쩔 수 없이 창씨를 동시에 하게 되는 것입니다. 창씨를 하지 않고 버틴다는 것은 사회 모든 활동에 큰 제약을 받을 각오를 해야 했습니다. 생계를 노동으로 이어가야 하는 일반인들의 경우 그렇게 버틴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신사참배, 조선어 교육, 창씨 개명 등 이 모든 경우에 친일파들이 앞장을 서고 일제당국은 그 뒤에서 조직적이고 전방위적으로 압력을 가했습니다. 지식인들은 하나둘 전향을 합니다. 출세와 돈을 위해 조선 젊은이들을 전쟁에 내몰면서 조선어를 사용하지 말고 일본인으로 재탄생하자고 촉구했습니다. 그 대여를 거부한 소수의 지식인들은 가난에 찌들어 살게 되고 몇몇은 영양실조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윤동주의 대학 시절에 이 모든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잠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시절 민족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던 젊은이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기성세대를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리고 그들은 마음속으로 어떤 결단을 내렸을까요? 윤동주는 대학교 3학년이었던 1940년 12월 다시 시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졸업반인 1941년을 맞이합니다. 1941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역사적 사건이 있을 것입니다. 바로 그해 마지막 달인 12월 7일에 진주만 공습이 있었습니다. 이 공습으로 태평양 전쟁이 시작됩니다. 1941년은 그 종착점으로 달려가는 한 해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윤동주의 졸업반 시절을 알아보겠습니다. 1941년 1학기는 윤동주에게 아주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어쩌면 그의 작가 생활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본격적으로 조선어와 문화를 말살하려는 시도가 가동되었던 해였습니다. 1941년 봄, 대표적인 친일 인사였던 윤치호가 연희전문학교 교장으로 취임합니다. 1941년 봄, 윤동주는 3학년 때 사귄 후배 정병욱과 기숙사를 나와 하숙을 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하숙집에 문제가 있어 다른 하숙집을 알아보게 됩니다. 산책을 하다가 우연히 하숙생을 모집한다는 광고 전단을 보게 되고 그 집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 집 대문에는 김송이라는 문패가 걸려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집주인의 이름이 그 당시 유명했던 소설가 김송과 이름이 같아서 놀랐지만 설마 집주인이 소설가 김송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집 안으로 들어가자 두 사람을 맞은 사람은 소설가 김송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김송의 집에서 하숙 생활을 합니다. 그 하숙집에서 두 사람은 저녁 때가 되면 집주인인 김송과 대청마루에서 홍차를 마시며 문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성악가였던 김송의 부인이 종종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이 시절 윤동주는 시를 많이 쓰게 됩니다. 특히 5월과 6월에 주로 씁니다. 이 시절에 윤동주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함께 하숙한 정병욱입니다. 정병욱의 회고에 의하면 두 사람은 일반 대학생들처럼 책방을 순례하며 좋은 책을 찾아다니고 영화도 보고 가끔 외식도 하는 등 젊음을 즐기기도 했습니다. 윤동주는 술을 잘 마시지 않았고 윤동주 주위에는 술을 잘 마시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간혹 중국집에서 빼가를 시켜 마실 때에도 과음하는 적이 없었고 취기가 오르면 말이 조금 많아지는 정도였다고 합니다. 정병욱의 증언으로는 윤동주가 누군가를 비판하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좋은 시절도 1학기 만에 끝이 납니다. 여름방학 후 서울에 돌아와서 두 사람은 하숙집을 옮깁니다. 이유는 김송이 요시찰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김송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그는 희곡 작가로 시작해서 소설가로 전향한 사람입니다. 함경남도 출신이고 니혼대학 예술과를 중퇴했고 귀국 후 연극 활동을 했습니다. 그가 활동했던 연극 단체들은 좌익 계열의 단체들이었습니다. 그가 참여한 공연이 일본 경찰에 의하여 공연 중지가 되었고 그는 1930년대 초부터 문제 작가로 분류되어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일본 고등계 형사들이 수시로 집을 방문했고 윤동주와 정병욱이 연희 전문학교 학생이었기 때문에 두 사람의 방까지 수색을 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가지고 있는 책 제목을 적어가고 편지를 가져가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2학기 때 두 사람은 하숙집을 바꾸게 됩니다. 하지만 이사한 하숙집은 전문적으로 하숙을 하는 집이어서 이전과 같은 가족적인 분위기는 없었다고 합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있는데 윤동주와 하숙 생활을 하면서 정병욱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성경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윤동주는 서울에서 협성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 교회는 연희 전문학교와 이화여자 전문학교 학생들이 다니던 교회로 이화여전 음악관에 있는 소강당을 예배당으로 쓰고 있었습니다. 윤동주는 예배가 끝나면 협성교회 목사인 케이블 목사의 부인이 지도하는 영어 성서반에 참석해 공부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정병욱의 회상으로는 윤동주가 단순히 영어 공부만을 위해 그 모임에 참석한 것이 아니라 성경을 더 이해하기 위해 참석했다고 합니다. 또한 구체적인 증거는 없지만 윤동주가 그 모임에 참석하던 한 여성을 좋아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두 사람은 모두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성격이어서 두 사람의 관계는 진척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른 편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윤동주의 시 중에 사랑에 대한 시가 가장 적은데 그 중에서 연애 감정과 연관이 있다고 평가되는 사랑의 전당, 눈이 오는 지도, 그 여자를 해설란에 링크해 놓겠습니다. 4학년 여름방학이던 1941년 8월 미국은 일본의 석유 수출을 금지합니다. 이제 일본은 석유를 얻기 위해 미국에 굴복해서 지금까지 점령했던 지역을 대부분 포기하든지 아니면 미국과 전쟁에 나서야 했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 당시 미국은 지금의 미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계 제1의 패권 국가가 아니었고 군사력도 다른 나라를 압도할 정도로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오판한 것은 한 국가의 생산력이었습니다. 미국의 생산력을 과소평가한 것입니다. 태평양 전쟁의 폭풍이 점점 다가오던 졸업반 2학기, 윤동주는 졸업 기념으로 시집을 자비로 출판하려고 합니다. 그 당시 많은 시인들이 자신을 알리기 위해서 자비로 시집을 출판했는데 윤동주도 그런 방식으로 자신의 시를 세상에 내놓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과를 알다시피 윤동주는 시집을 출판하지 못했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돈 때문이었습니다. 출판할 돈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가족들의 증언은 이렇습니다. 남동생의 증언으로는 아버지는 출판할 의향이 있었으나 여건이 허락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동생의 증언으로는 윤동주가 300원만 있으면 출판할 수 있는데 라며 아쉬워했다고 합니다. 이 당시 윤동주의 가족은 경제적으로 아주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인 윤하연까지 도와주지 않은 것은 조금 의아합니다. 따지고 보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그 이유는 두 번째 이유와 연결됩니다. 윤동주와 함께 지냈던 정병욱은 윤동주가 시집을 내지 못했던 또 다른 이유를 증언합니다. 윤동주의 시를 읽어본 이양하 교수는 학생들이 모인 자리에서 윤동주의 시가 아주 좋다고 공개적으로 칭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양하는 윤동주에게 출판을 보류하라고 충고했습니다. 시집에 포함된 시 중 몇 편이 일본 관원의 검열에 걸릴 것이고 결국 출판도 못하고 윤동주가 요시찰 인물로 찍힐 수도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이양하 교수가 문제가 될 소지가 있다고 지적한 시는 십자가, 슬픈 족속, 또 다른 고향 등의 시였습니다. 역시 설명란에 링크해 놓겠습니다. 지금 그 시들을 보면 왜 문제가 되는 것인지 감을 잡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대를 생각해보면 그 시의 단어들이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마 그 시들이 가진 위험성을 이양하 교수는 물론 아버지와 할아버지도 감지했을 수 있습니다. 조선어를 없애려는 일본 당국의 시도가 점점 강해지는 시절에 조선어로 된 시집을 낸다는 것은 일본 당국의 정책에 정면으로 도전한다는 뜻이었고 미래를 스스로 어렵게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시집을 출판하려고 했던 윤동주의 시도는 그의 실제 성격이 어땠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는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행동은 주저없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여간 이 두 가지 이유로 윤동주는 시집을 출판하지 못했고 직접 필사해서 세 권을 만든 후 이향하 교수와 정병욱에게 선사하고 한 권을 자신이 보관했습니다. 시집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의 원래 제목이 병원이었다는 것은 이전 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윤동주는 제목을 바꾼 후 우리에게 제일 잘 알려진 서시를 썼습니다. 그리고 시집을 내지 못한 울분을 간이라는 시로 표현했습니다. 신들의 소유물인 불을 훔쳐 인간에게 준 프로메티우스를 소재로 한 이 시에서 윤동주는 제대로 울분을 토로합니다. 이 시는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시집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윤동주의 시를 읽을 때에는 시가 쓰여진 연도를 확인하시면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시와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윤동주의 변화를 가장 잘 느낄 수 있는 시는 자화상과 십자가입니다. 자화상은 1939년 9월에 쓰여졌습니다. 절필하기 전에 쓴 시입니다. 반면 십자가는 4학년 1학기 소설가 김송의 집에서 하숙을 하던 시절인 1941년 5월 31일에 쓰여졌습니다. 십자가는 확신이 가득 차 있고 성숙된 시입니다. 예수의 희생을 떠올리면서 자신의 희생을 결심하는 십자가는 조용하지만 아주 강렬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과연 이때 윤동주는 어떤 희생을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심히 궁금할 따름입니다. 두 시를 비교해서 읽어보시라고 링크에 놓았습니다. 비슷한 형식이지만 분위기는 아주 다릅니다. 이렇게 윤동주는 시집을 만들면서 2학기를 지냅니다. 그리고 전시학제 단축으로 학기가 3개월 앞당겨지는 바람에 12월 27일에 조기 졸업합니다. 원래는 3월에 진행되어야 하는 졸업식을 앞당겨서 한 것입니다. 졸업 20일 전 일본은 진주만을 공습하고 태평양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조선반도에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모두 제한됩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윤동주와 송몽규는 집안회의에 호출됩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를 토의하는 회의였습니다. 두 사람과 가족들은 모두 일본으로 유학 가는 것으로 합의를 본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동생 윤혜원 씨의 증언에서 이 회의에서 윤동주와 송몽규 두 사람의 성격을 볼 수 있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가족 어른인 윤하연이 앞으로 두 사람이 정진했으면 하는 방향을 말했다고 합니다. 주로 좋은 직업을 얻어서 가족을 꾸리고 안정된 삶을 사는 방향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송몽규는 자신들은 그렇게 살려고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며 자신의 주장을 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윤동주가 송몽규의 옆구리를 찌르며 말렸다고 합니다. 송몽규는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며 충돌하는 스타일이라면 윤동주는 자신의 생각을 말하지 않고 순종하는 듯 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 성격이었습니다. 나중에 일본에서 경찰 조사를 받을 때 두 사람은 자신들이 일본에 유학을 온 목적은 학문을 더 깊게 배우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유학을 가기 위해서는 그들이 그토록 피하던 것을 해야 했습니다. 바로 창씨 개명입니다. 정확히는 창씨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일부 몰지각한 사람들은 윤동주도 창씨 개명을 한 사람이라고 폄훼합니다. 실제 벌어진 일은 이렇습니다. 일본에 유학을 가거나 일본에 가려면 도항증명서를 받아야 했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비자나 입국 심사서 같은 것입니다. 그 증명서가 없으면 일본에 갈 수 없습니다. 그 증명서를 받기 위해서 제출해야 하는 것은 호적 등본이나 호적 초본이었습니다. 그런데 윤동주와 송몽규의 가족은 이미 창씨를 했고 두 사람은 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가족은 창씨를 하지 않으면 경제적으로 너무 제약이 많아 이미 창씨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창씨를 하지 않은 상태로는 일본에 갈 방법이 없었던 것입니다. 창씨를 하지 않으면 호적에 있는 가족의 성과 윤동주의 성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제대로 된 호적이 없으니 도항증명서 자체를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이때 창씨를 합니다. 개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창씨를 한 새 이름에 맞추어 성적 증명서를 떼야 했기 때문에 연희 전문학교에 창씨 증명서를 제출하고 호적과 같은 성씨로 된 성적 증명서를 뗀 것입니다. 이것이 윤동주와 송몽규의 창씨 개명의 진상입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윤동주는 이 부분에 자존심이 많이 상했던 것 같습니다. 시인답게 그 심정을 참회록에 담았습니다. 윤동주의 시 중에 가장 우울한 시입니다. 송몽규는 또 다른 방식으로 대응합니다. 송몽규 집안은 원래 송자에 마을 촌자를 더해 송촌으로 창시를 했습니다.
보통 이 한자 성을 소무라라고 읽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름 한자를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발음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송몽규는 자신의 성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발음하는 소무라가 아니라 구니무라로 발음했습니다. 이 발음은 일반적이지 않아 교토 제국대학 입학원서 이름란에 발음법이 표기되어 있을 정도였습니다. 다른 입학자들의 이름란에는 표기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두 사람은 이름을 바꿔야 하는 상황에 반응했습니다. 1942년 3월 윤동주와 송몽규는 대학 시험을 보기 위해 일본으로 떠납니다. 윤동주는 서울 유학 시절 쓰던 물건과 책들, 시 원고들을 강처중에게 맡기고 떠납니다. 이 물건들은 나중에 월남한 윤동주 가족들에게 전달됩니다. 그만큼 강처중은 큰 일을 한 사람입니다. 윤동주와 송몽규가 간 곳은 일본의 수도 도쿄가 아니라 일본의 옛 수도인 교토였습니다. 그들이 시험을 본 대학은 교토 제국대학입니다. 현재 교토대학입니다. 두 사람은 연전 졸업반이던 때부터 졸업 후 교토 제국대학에 갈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당시 일본 대학 중 제국자가 들어간 대학은 국립대학으로 그 학교를 나와야 출세가 보장되었습니다. 일본 본토에는 각 지역에 7개의 제국대학이 있었고 조선과 대만에 각각 1개씩 있어 총 9개의 제국대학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곳은 도쿄와 교토에 있는 제국대학이었습니다. 여기서 대부분 알려진 이야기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곳에서 윤동주와 송몽규가 교토 제국대학 입학시험을 보았는데 송몽규만 합격하고 윤동주는 떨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친지들의 증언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다릅니다. 송몽규가 입학시험을 봤을 당시 입학시험 신청자 명단에 윤동주가 아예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문서 증거로는 윤동주는 교토 제국대학 입학시험을 치지 않았습니다. 윤동주가 입학시험을 보고 입학을 한 곳은 일본의 수도 도쿄에 있는 릿쿄 대학입니다. 릿쿄 대학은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도 사립대학 중 명문이었습니다. 지금도 마취라는 별칭으로 일컬어지는 도쿄 명문 5개의 사립대학 중 하나입니다. 직접 방문했던 곳인데 아주 아름다운 캠퍼스가 있는 학교입니다.
릿쿄 대학은 기독교 계통의 학교입니다. 미국 성공회에서 파견된 선교사가 세운 대학교입니다. 이 학교를 선택한 이유는 아마 기독교 계통의 대학이라는 것과 연희 전문학교 시절 친구였던 백인준이 공부하고 있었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구체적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하여간 윤동주는 릿쿄대학 문학부 영문과에 입학하였고 송몽규는 교토 제국대학 사학과에 서양사 전공으로 입학하였습니다. 그렇게 윤동주는 송몽규와 떨어져 일본 유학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 시절 윤동주는 두 가지 큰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여성과의 사랑에 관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일본 패망에 대한 전조를 보게 된 것입니다. 세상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